안녕하세요, 유세입니다. 오늘은 직장 생활에 진짜 강한 사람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직장에서 진짜 강한 사람은 일 잘해서 막 큰 계약 따오고 매출을 올리고 임원들하고도 친하게 잘 지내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그런 사람들을 보면 부럽죠. 그러나 직장을 오늘도 별탈 없이 잘 일어나서 잘 출근하고 하루를 잘 보내고 퇴근하는 것만으로도 정말 대단하고 충분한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 부분을 오해하기가 쉬워요. 직장에서 진짜 찐으로 강한 사람은요, 이렇게 하루하루를 제대로 살아내는 사람인데, 우리는 이제 많은 직장인들 중에 이제 눈에 띄게 튀는 사람, 그런 사람을 이제 강한 사람이라고 오해하거나 부러워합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은 나를 이제, 아, 저 사람에 비해서 나는 뭔가 이렇게 폄하하기도 하죠. 근데 제가 이제 직장 수업이라는 그런 채널을 운영하면서 계속 방송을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예전 직장 생활을 돌아보면서 느낀 점은, 매일을 한결같이 눈에 띄지 않으면서도 조금씩 더 좋은 직장 생활을 이제 유지해 나가는 사람, 결국 강한 사람이고요. 이런 사람들이 이제 퇴직한 이후에도 인생 2라운드를 성공적으로 이끌어간다는 사실을 결국은 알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그 부분을 이제 이야기해 볼 거예요. 오늘은 직장 생활을 좀 더 탄탄하게 관리하고 내 인생의 이후 많은 날들이 남았잖아요. 근데 거기에까지 이제 영향을, 아주 선한 영향을 주는 진짜 강한 사람들의 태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억해야 될 건 어떤 건가 보요. 개가 짖는다고 돌아보지 않는다예요. 무슨 얘기일까요? 프랑스 속담이에요. 프랑스 속담. 길을 가는데 이제 지나가는 개가 막 멍멍 짖을 때마다 그때마다 돌아보고 너 왜 짖니? 나 때문에 짖니? 이러진 않잖아요. 그죠? <laughs> 그냥 짖나 보다 그러는 거죠. 예? 그런 의미예요. 직장 생활에서 정말 아주 적절하게 필요한 속담입니다. 사실 직장에서 얼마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말 때문에 신경 쓰이고 주눅 들고 위축 들고 스트레스 받는 경우 많으시죠. 사람들의 관계 때문이 아니라면 스트레스 받을 일이 뭐 그리 있겠어요. 뭐 일이야 많으면 야근이라도 해서 하면 되는 거죠. 가장 스트레스 많이 받는 요소인 사람에 대해서 이제 근력을 키우는 게 굉장히 이제 우리들한테 중요해요. 그게 바로 강해진다는 키포인트죠. 오늘 드리는 팁은 하나예요. 받아들일 만한 조언만 받아들인다. 이걸 이제 절대 기억하고 계시면 돼요.
회의 시간에 예를 들어서 핵심만 간결하게 말하고 횡설수설 하지 않도록 좀 조심을 했으면 좋겠어요, 김대리는. 그럼 그걸 위해서 이렇게 메모하는 습관, 메모해서 말하는 습관, 이런 거 한번 노력해봐요. 이런 얘기를 이제 선배한테 조언으로 들었어요. 그러면 아, 그렇군요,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근데 괜히 자기 신경질 난다고 막 후배 직원한테 이제 막 퍼붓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실망이야. 이거 봐. 수준 이하야. 뭐, 밑도 끝도 없이 수준 이하래. 에? 저는 20 몇 년 전에 그 얘기를 들었어요. 수준 이하야. 제 보고서 딱 보더니 완전히 임원한테 깨지고 나온 팀장이 완전히 그걸 보고서 막 수준 이하야. 밑도, 아니 뭐가 어떤 부분이 도대체 수준 이하라는 건지도 모르게 막 수준 이하라는 거예요. 그 말 듣고 난 진짜 여기 이 회사 수준 아닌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 어린 나이에. 그때의 기억이 아직도 나요. 아무 근거도 없이 직장 상사들 그 말을 듣고 막 그냥 근거도 없이 비난하는 말을 듣고 막 나를 질책하는 말을 듣고 막 뼈에 막 아로새기는 그런 사람들 있죠. <laughs> 저처럼 <laughs> 20 몇 년 전 일 아직도 생각나는 것처럼. 그럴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막 근거 없이 막 남을 그렇게 무례하게 얘기하는 사람한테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선배니까. 그런 인품으로 사세요. 난 상관없습니다. 이거죠. 바로. 개가 짖는다고 나는 돌아보지 않는다라는 바로 그 원칙입니다. 근데 이제 오버할 필요도 없어요, 사실. 임원한테 욕먹고 나와서 진짜 아무렇지도 뭐 지져라 뭐 이렇게 하면서 뭐 아무렇지도 않게 더 명랑하게 웃고 발랄하게 부장이 얘기한다. 그러면은 아, 저 사람은 기분 관리가 되는구나. 이게 아니라 대체 속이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너무 오버할 필요는 없으세요. 그러니까 자, 적절하게 지혜롭게 구분하는 습관. 이거 내가 받아들일 조언. 그리고 이거는 저 사람의 인품이 부족해서, 저 사람의 그릇이 간장종질해서 나한테 상처받으라고 일부러 하는 말. 그러면 뭐 전혀 신경 안 쓰는 거죠. 개가 짖는다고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속담을 떠올리는 거죠. 자, 두 번째, 오늘의 습관이 내일의 나. 이걸 이제 기억하셔야 됩니다. 직장생활을 굉장히 강하게 하려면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해요. 이 말에 동의하시죠? 요즘 저는 진짜 이 말을 이제 더 공감하는 것 같아요. 지금의 나는 예전에 몇 년 전에 나의 결심, 생각, 태도, 습관이 만들어낸 지금이 아웃풋이에요. 그죠? 여러분들 다 마찬가지. 그리고 오늘의 생각, 오늘의 태도, 내 오늘의 막 결심, 오늘의 습관이 당장 오늘 나타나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언제 나타나요? 1년 후부터, 아니면 뭐 3년 후부터 나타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는 실수가 뭐 오늘 대충 하고 뭐 잘못하고 그러면서도 그렇게까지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 건, 긴장도를 올리지 못하는 건요, 오늘 잘못한 게 당장 내일 나타나지, 내일 이게 네 모습이야 라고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너의 인생 결과값으로 내일 당장 보여지지 않으니까 우리가 오늘 긴장을 안 하는 거죠. 이 시간차 공격이거든요, 인생은. 당장 오늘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꾸준히 나한테 투자할 필요가 있습니다. 3년 후 분명 오늘의 투자가 나한테서 나타날 거예요. 얼마나 뜨끔해요, 사실. 그래서 진짜 나를 사랑한다면 오늘부터 투자하셔야 돼요. 오늘 나한테 투자하셔야 돼요. 제일 대표적인 투자가 뭘까요? 퇴근하고 운동하는 거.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은 이제 퇴근하고 운동하는 걸 하나를 대표적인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지난번에 이제 수영장을 갔는데 저는 이제 시간이 이제 항상 들쭉날쭉하니까 토요일 날 이제 수영을 레슨을 받아요. 근데 토요일만 가면 이게 늘지를 않는 거예요, 수영이. 죽도 밥도 안 되겠어요. 그래서 시간을 이제 시간을 바꿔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제 이 수영장은 어떻게 되나 하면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그 수영장에서 매월 초 언제 지정해주는 그 날짜에 새벽 5시부터 가서 줄을 서야 돼요. <laughs> 그래서 막 줄 서서 이제 제가 이제 원하는 시간으로 바꿨어요, 이제. 근데 거기서 참 놀라운 건요, 새벽 5시가 딱 되니까 그때서부터 다들 양복 입고 가방 메고, 한쪽으로는 왜 이렇게 헬스 가방, 뭐 목욕 가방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갖고 막 다들 들어오는 거예요. 수영장, 헬스장으로 막 다 사람들이 몰려드는 거예요. 와서 운동하고 씻고 출근하겠다는 거죠. 와, 그거 보고 정말 감탄했어요. 참들 열심히 또 산다, 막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리고 저녁에 퇴근하면서 아예 헬스장으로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것도 대단한 거예요. 모든 유혹을 뿌리쳐야 되잖아요. 누가 뭐 술 한잔 하자, 저녁 먹자, 뭐 어디 가서 놀자, 뭐 아니면 막 너무 피곤하니까 집에 가서 뭐 쉬고 싶고 배고프고 이런 거, 그런 거 다 뿌리치고 이제 운동하러 가는 거죠. 진짜 강한 사람, 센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유세미의 직장 수업은 언제 들으세요, 여러분? 댓글을 보면 주로 이제 아침에 출근 준비하면서 뭐 화장하면서 혹은 출근하는 차 안에서 듣는다는 분들이 많아요. 지난번에는 수영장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수영장에서 어떤 구독자를 만났어요. 어떤 구독자가 안녕하세요 뭐 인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본인은 저의 방송을 잘 안 듣는데 본인 남편, 배우자 되시는 분이 아침마다 그냥 틀어놓는데요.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회사 나가려고 준비하면서, 그래갖고 목소리가 귀에 익는다는 거예요. <laughs> 정말 너무 감사하죠. 그 얘기를 듣는 제가 얼마나 감사했겠어요, 그분한테. 이런 루틴이 뭘까요? 자기를 강하게 하는 루틴이에요. 출근하면서 드라마를 볼 수 있잖아요. 그죠? 예능 프로그램 재밌는 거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자기개발, 꼭 이제 제 채널이 아니더라도 자기개발 좋은 영상 보면서 자기의 마음이 훨씬 튼튼해지게 만드는 거예요. 스스로. 스스로를 강하게 하는 거죠. 이런 부분이 바로.
나를 강하게 만드는 습관 대단한 게 아닙니다. 사실 아침에 10분, 15분 내서 이 방송을 보거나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뭐 방송이 아니더라도 커피를 내가 마시지만 커피를 마시고 난 다음에 꼭 따뜻한 물을 마신다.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건강을 위해서. 이런 거 나를 강하게 만드는 습관이에요. 직원들이랑 점심 먹고 그냥 앉아서 커피 마시면서 쉬는 게 아니라 회사 주변을 매일매일 이렇게 빠른 걸음으로 뭐 산책한다. 이런 어떤 그런 어떤 내일의 나를 만드는 오늘의 투자, 아주 작은 걸로. 이런 사람들이 결국 다른 길을 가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충전이에요. 충전. 사람은 에너지가 필요해요. 핸드폰 다 쓰면 이제 충전하는 것처럼. 전기차도 굴러가려면 충전해야 되잖아요. 사람도 충전이 필요하죠. 나는 나를 충전시키고 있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아주 에너지가 정말 완전 바닥나서 이렇게 확 뻗어버릴 때까지 딱딱딱딱 긁어쓰고 지쳐 날아 떨어지면 충전시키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거기까지는 가시지 말자고요. 왜냐하면 충전되기까지 내가 너무 약해지니까. 그래서 강한 사람들은 자기를 언제 충전시켜야 되는지 알아요. 그걸 미리미리 충전해요. 그러니까 항상 그야말로 몸의 에너지, 그야말로 배터리가 꽉 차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어디를 가는데 이게 핸드폰이 막 거의 진짜 막 핸드폰이 나가려고 배터리가 다 나가서 그럴 경우 굉장히 불안해지잖아요. 사람도 똑같아요. 항상 완전 100% 충전된 상태를 유지한다면 자신감도 크고 마음도 넉넉해지겠죠. 예, 충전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아주 사소한 일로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집에서 밥 해먹는 사람하고 그냥 배달 음식 계속 맨날 대충 아무거나 시켜 먹고 아니면 사가지고 들어가고 이런 굉장히 에너지 충전의 차이가 나요, 여러분. 먹어보면 몸이 다르잖아요, 몸이. 그죠? 유튜브 보면 왜 직장인들 이렇게 일주일 샐러드 이렇게 딱 소분해서 한꺼번에 해놓거나 아니면 일주일 뭐 도시락 이제 이렇게 딱 그 먹을 수 있는 거 나눠가지고 이제 딱 금방 조리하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전처리 딱 해놓는 거, 이런 거 유튜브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콘텐츠로 그런 거 내보내는 유튜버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진짜 에너지 충전입니다. 이런 거 보고 몸에 좋은 음식을 일주일 내내 먹겠어 결심하시는 거 나를 충전시키는 가장 적극적인 노력이에요. 근데 시간이 없으니까 그 유튜브 보면서 막 간단하게 일주일치 미리 만들어 놓는 거, 이런 노력도 최소한으로 하셔야 되는 거죠. 사실 이게 말이 쉽지는 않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충전시키자는 원칙으로 시도해보는 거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제안드려요. 먹는 거부터 일단 챙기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도 먹는 걸 굉장히 조심하는 습관이 아예 몸에 딱 붙어 있어요. 저는 위가 굉장히 약하니까 이제 몸에 좋은 음식을 먹지 않으면 금방 예민하게 반응하는 거죠, 몸이. 그러니까 그야말로 생존 집밥이에요. 생존 집밥. 그걸 먹어야 일도 할 수 있고 몸이 편해지니까.
그러니까 그게 바로 에너지가 돼서 다음날 쓰이는 게 느껴져요. 여러분들 시도해 보세요. 집에서 좋은 거 직접 만들자 이런 거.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또 다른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충전을 위한 작은 팁 하나 더. 요즘 이제 회식하는 분들도 별로 없지만 이제 회식을 아주 거하게 했어요. 모처럼 이제 다들 과음했다고 쳐요. 근데 다음날 사람들의 모습이 다들 다르죠. 술 때문에 막 힘들어서 멍하고 있는 사람, 뭐 눈 빨갛고 머리 제대로 감지도 않고 나와서 겨우 시간 떼고 버티고 앉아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주 소수이긴 하지만 오히려 더 활기찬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바로 고수들의 이미지 메이킹이에요. 나 충전했어. 충전된 상태야. 라는 거를 사람들한테 보여준다는 거는 굉장히 자기가 신뢰받는 일입니다. 회식 다음날 아주 컨디션이 좋은 건 유능한 이미지로 보여요. 그리고 사실 회식했다고 컨디션이 이렇게 나쁘고 막 힘들어하면 그게 아마추어죠. 그러니까 어떻게 준비해야 되겠어요? 회식도 충전의 시간으로 활용하셔야 돼요. 에너지를 내가 회식하면서 에너지를 주입하자. 에너지를 막 바닥나게 쓰는 게 아니라 주입하자. 이렇게 전략을 세우셔야 돼요. 그러면 저절로 세부사항이 나오겠죠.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일단 막 물을 많이 마시는 거죠. 술을 마셔야 되니까. 막 물 많이 마시고 막 충전할 만한 안주가 뭐지? 안주에도 신경 쓰는 거예요. 막 단백질 위주, 막 야채 이런 거 막 열심히 먹으면서 이제 술 마시는 거. 왜냐하면 전략이 내가 회식은 충전이니까. 그런데 그냥 아무렇게나 먹고 아무렇게나 마시고 막 먹으면 속 부대끼는 거 먹고 막 이러면 충전이 아닌 거죠. 그리고 어떻게 해야 돼요? 의도적으로 회식 끝나고 걷는 거예요. 일단 저희도 많이 먹었잖아요. 그러면 두세 정거장 먼저 이제 집 가기 두세 정거장 먼저 내려서 걷는 거죠. 많이 걸을수록 좋아요. 그죠? 그런 노력들이 다음날 나를 충전되게 하는 거죠. 그럼 그 다음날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막 명랑하게 출근할 수 있는 거죠. 와, 사람들하고 오랜만에 막 직원들이랑 수다 떨고 노니까 너무 좋다 뭐 이러면서 스트레스 풀려? 몸도 가쁘네. 이 상태를 나를 전략적으로 만드는 거, 그게 바로 충전입니다. 성공적인 직장생활이 사실 거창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저 평범한 하루지만 매일 조금 조금 더 나아지는 방향으로 꾸준히 노력하는 거. 그 자체로 나 자신을 더 강하게 만드는 거죠. 당장 회사에서 성과가 나지 않고 인정받지 못하는 것 같다고 스스로를 막 다그치고 포기할 그럴 필요 없어요. 오늘 하루 잘 살아낸 직장 생활이면 충분합니다. 그것만으로도 위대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거라고 오늘 좀 마음을 넉넉하게 그렇게 먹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